안녕하세요. LA 슬기로운 취미생활, 오늘은 겨울부터 피는 봄꽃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무궁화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꽃이 활짝 피고 너무 고상하고 아름다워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려요. 이 꽃은 초콜릿 코스모스라고 하는데요. 초콜릿 향이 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맡아보니까 초콜릿보다는 밀크 커피 향이 살짝 나더라고요. 꽃은 코스모스처럼 생겼지만 잎은 일반 코스모스하고 좀 다르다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보라의 예쁜 꽃은 페튜니아라고 해요. 페튜니아는 여러 종류의 꽃색을 가지고 있고요. 늘어지고 옆으로 퍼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행잉으로 키우시면 잘 어울리는 꽃이에요. 피고 지고를 많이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시든 꽃을 정리해주면 깨끗하게 오래 보실 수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사랑스러운 작은 꽃은 향설초라고 해요. 이 꽃 역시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지만 늘어지고 퍼지는 반덩굴성 식물이라 행잉으로 키우기에 어울리는 꽃이고요. 생육이 왕성해서 길게 자라면 바짝 잘라서 다시 자라게 해주는 것이 보기에도 좋고요. 자른 줄기는 버리지 말고 물꽂이에서 뿌리를 낸 다음에 흙에 옮겨 심어주면 잘 자랄 거예요. 향설초는 햇볕은 좋아하지만 강한 햇볕에 장시간 노출되면 금방 시들어버릴 수 있어요. 아침 햇볕이 좋고요. 오후에는 반그늘이 가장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하는 조건만 아니면 계속 꽃을 피우는 아이니까 꼭 한번 키워보세요. 핫핑크의 이 꽃 이름은 서양 봉선화 임파첸스라고 해요. 우리가 어릴 적 손톱에 물들이던 봉선화와는 사촌쯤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꽃의 특징은 일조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중성식물이라 밤낮의 길이와 상관없이 온도만 맞으면 꽃이 피는 식물이에요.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럽고 이런 건 없지만 개화 기간이 길어서 꽃을 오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꽃인 것 같아요. 동글동글 귀여운 이 꽃은 아르메리아라고 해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아르메리아는 해가 잘 드는 곳에서 키울 때 더 예쁜 색을 내는 꽃이에요. 씨앗으로도 번식을 하지만 포기 나눔으로 번식하면 금방 꽃을 보실 수 있어요. 잔디처럼 생긴 잎에서 길게 꽃대가 올라오는데요. 작은 꽃들이 모여서 동그란 꽃볼을 만들어요.
과습만 주의하신다면 비교적 키우기 쉬운 꽃이에요. 해가 잘 드는 정원에 심으신다면 겨울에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니 꼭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너무도 사랑스러운 프리뮬러 오브코니카, 앵초라고 많이 불리우는 이 꽃은 너무 예뻐서 매해 사들이는 꽃이에요. 매해 산다는 것은 매해 죽인다는 건데요. 벌레가 생겨서 보낸 적도 있고요. 햇볕에 말라서 보낸 적도 있고요. 분갈이 후 적응 못해서 보낸 적도 있어요. 예쁜 만큼 저한테는 예민해서 키우기가 어려웠던 식물이지만 그만큼 노하우도 생긴 올해는 잘 키워내리라는 각오로 사들였어요. 그래서 이번엔 사오자마자 통풍을 위해서 아랫잎은 다 따주었고요. 해가 바로 들지 않는 곳에 두면서 물주기도 물마름이 심해지기 전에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분갈이는 꽃을 다 본 후에 해줄 거예요. 생각보다 예민해서 예쁜 화분에 옮겨주면 바로 시들고 더 이상 꽃도 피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꽃이 더 예뻐 보이는 이유는요. 보라색도 연보라와 진보라가 섞여 있고요. 핑크도 연핑크와 진한 핑크가 섞여 있어요. 살구색도 보면 연한 색과 진한 색의 살구색이 섞여 있어요. 너무 예쁘죠? 잎을 많이 따주어서 통풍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 안에 보시면은 작은 잎들이 계속 올라오니까요. 잎이 많아지면 벌레 생길 확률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통풍이 잘 되게 아랫잎을 계속 따주시면 돼요. 이번 꽃은 베고니아라고 해요. 1년 내내 꽃을 피워내는 특이하고 귀한 식물이에요. 그렇지만 은근 까다로워서 저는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물관리도 병충해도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은 꽃이거든요. 베고니아는 생장 속도도 빨라서 잎이 금방 무성해지는데 그렇게 되면 통풍이 잘 안되고 통풍이 잘 안되다 보면 벌레가 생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시든 잎과 시든 꽃은 바로 따주어야 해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이 아름다움 때문에 다시 베고니아를 키우게 되는 것 같아요. 핑크색 나비가 떼를 지어 날아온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보이시나요?
크고 탐스러운 이 꽃의 이름은 라넌큘러스라고 해요. 여러 겹의 꽃이 매력인 라넌큘러스는 봄의 대표꽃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노란색을 데려왔지만 흰색과 핑크, 오렌지, 빨간색 모든 색이 다 예뻤어요. 이 꽃도 매해 사는 꽃인데요. 꽃의 아름다움에 매료돼서 매해 잊어버리고 있던 일이 꽃을 사고 며칠이 지나면 생각이 나요. 그게 뭔지 아세요? 진드기요. 어디에서 날아와서 그렇게 붙어있는지 사오는 날에는 보이지 않는데 2, 3일만 지나면은 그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매해마다 진드기 있는 부분을 가위로 잘라서 버리곤 했었거든요. 내년에는 사지 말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올해도 또 잊어버리고 산 거예요. 저는 이제부터 진드기에 맞서기로 했어요. 제가 맨날 잘라버리던 이 꽃을 자르지 않고 진드기를 하나하나 잡기 시작했어요. 아침마다 나가서 쪽집게로 진드기를 잡고 정말 정말 많이 잡았어요. 매일 아침 나가서 하는 일이 진드기 잡는 일이었거든요. 오늘은 정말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 있는 꽃이 그 작은 꽃송이가 큰 송이가 돼서 필 때까지 이 꽃을 완전하게 보고 싶거든요. 그렇지만 진드기의 공포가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꽃은 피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도 꽃은 참 예쁘죠. 작고 하얀 이 사랑스러운 꽃은 이베리스라고 해요. 추위에 강해서 한국에서는 노지 월동도 가능하고요. 죽은 것처럼 보여도 봄이 되면 새싹이 나고 꽃이 필 거예요. 오히려 더위에 약하기 때문에 여름철 관리가 더 중요해요. 여름에는 시원한 통풍 잘 되는 곳에 두면서 흙이 바짝 마르지 않게 해야 하고요. 너무 더워서 시들시들하고 꽃도 예쁘지 않게 피거나 꽃송이가 작게 피거나 하면 싹 밀어주면 한 번 더 새로운 싹이 나고 꽃이 필 거예요. 여리여리한 이베리스 줄기는 삽목도 잘 되니까요. 잘라준 줄기는 버리지 말고 화분에 같이 심어주면 더 풍성하게 키우실 수 있어요. 햇빛 좋아하고 통풍 잘 되는 거 좋아하고요. 몇 년씩 오래 키우면 줄기가 목질화돼서 멋진 수형으로도 키울 수 있다고 해요. 지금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봄꽃 소개해드렸어요. 요즘 외출도 힘들고 친구와 만나서 수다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예쁜 꽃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으면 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